속보입니다. 정부의 대출 탕감 정책이 시작됐습니다. 먼저 5천만 원 이하 빚 7년 이상 연체자 추심이 중단되었고요. 사회취약계층은 연말까지 100% 탕감이 완료됩니다. 누가 대상자이고 어떻게 탕감 받는 것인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정보 보시고 여러분의 의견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정보가 곧 돈입니다. 돈이 되는 정보 여의도 정보맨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자, 바로 들어갑니다. 금융위원회가요, 오늘입니다. 10월 31일. 자, 이런 공문을 냈는데요. 새도약기금 장기 연체채권 첫 매입했다. 자, 새도약기금이 뭐죠? 밑에 나오죠. 7년 이상 연체 5천만 원 이하의 개인 무담보 채권 이겁니다. 무슨 얘기예요? 이 채권 탕감, 소각한다는 얘기예요. 자, 여러분의 대출이 7년 이상 연체됐어요. 5천만 원 이하예요. 개인이에요. 무담보 채권이에요. 그럼 뭐예요? 아, 이제 없어지는구나. 탕감받는구나. 이렇게 아시면 됩니다. 근데 그게 이제 시작됐다는 거예요. 새도약기금은 한국자산관리공사 및 국민행복기금이 보유한 이 장기 연체 채권을 매입했다라고 밝혔습니다. 이제 시작인 거죠? 자, 그런데 보세요. 매입 즉시 추심은 중단되며, 추심 이젠 중단돼요. 자, 여기까지 이해되셨죠? 그러면 어떤 분들은 100% 탕감받고요. 어떤 분들은 일부 갚아야 될 수도 있습니다. 저 그 구분을 지금 알려드릴게요. 자, 정말 중요한 내용이 이제 나옵니다. 매입 채권 중 기초생활수급자 등 사회취약계층 채무는, 자, 여기서 말하는 기초생활수급자 등으로 되어 있습니다. 기초생활자뿐만 아니라 중증장애인 중 장애인연금 수령자, 보훈대상자 중 생활조정수당, 생계지원수급자 포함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런 분들, 이런 사회취약계층 채무는요, 별도 상환 능력 심사 없이라고 나옵니다. 왜냐하면 심사를 보거든요. 아, 이 사람이 재산이 있는지 아니면은 갚을 수 있는 능력이 있는지, 이거를 원래 심사를 보는데 이 생활수급자 등 사회취약계층은 뭐래요? 별도 상환 능력 심사 안 봐요. 안 보고 연내에, 올해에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11월, 12월 남죠? 연내에 소각할 예정이다. 소각은 뭐예요? 태워서 없애버린다. 한마디로 대출 받은 거, 연체된 거 안 갚아도 된다. 탕감받는다. 그 얘기입니다. 자, 그 외의 채권은 잘 보세요. 그 외의 채권은요, 그 외의 빚은 철저한 상환 능력 심사를 실시한다. 상환 능력 심사를 봐요.
개인 파산에 준하는 수준으로 상환 능력을 상실한 경우. 자, 이제 심사를 봅니다. 심사를 보는데, 아, 이 사람이 상환 능력이 전혀 없어. 근데 그 기준은 뭐냐? 소득은요? 중위소득 60% 이하, 1인 가구 기준으로 월소득 154만 원 이하이신 분들. 재산은 생계형 자산을 제외한 회수 가능한 재산이 없으신 분들. 자, 이런 분들의 빚. 이런 분들의 빚은 뭐래요? 자, 중요한 나옵니다. 1년 이내에 소각하고. 무슨 얘기예요? 1년 이내에 빚을 없애버린다 이 얘기입니다. 사회취약계층은 올해 다 없어지고요. 상환 능력이 없으신 분들은 1년 이내에 소각되는 거예요. 자, 그 외에 상환 능력이 현저히 부족한 경우는, 이 뜻은 뭐예요? 상환 능력이 조금이라도 있으신 분들. 자, 여기에 해당하지 않아. 중위소득 60% 이하에 해당하지 않아. 그래서 상환 능력이 조금 있으신 분들이죠. 자, 이런 분들은 채무 조정을 추진한다. 그래서 일부 갚고 나머지는 다 탕감. 자, 이제 정리가 되시나요? 여러분, 너무 중요한 내용입니다. 자, 다시 한번 정리해 볼까요? 자, 대출이 내가 7년 이상 연체했어요. 그 다음 5천만 원 이하입니다. 자, 이런 분들은 일단은 새도약 기금이 다 갖고 갔습니다. 여러분의 채권을 다 갖고 갔어요. 이제 그러면 새도약 기금이 심사를 봅니다. 자, 심사 보는데 세 부류로 나눠져요. 사회 취약계층은 일단 올해 다 없애버리고 탕감시켜버리고, 상환 능력을 받는데 상환 능력을 아예 상실하신 분들, 아, 이 사람은 못 갚겠구나. 그러면 1년에 탕감이고요. 이 사람은 조금은 갚을 수 있겠는데 그러면 일부 갚도록 한다. 나머지는 다 탕감시킨다. 요렇게 우리가 나눠볼 수 있는 겁니다. 이제 명확하게 좀 정리가 되셨죠? 자, 이 나옵니다. 한국자산관리공사 및 국민행복기금은 지난주부터 새도약기금 매입 대상 채무자에게 채권 양도 예정 사실을 통지했다. 그 뜻은 뭐냐면 여러분이 갖고 있는 이 빚 문서, 그냥 빚 증서 이거를요 새도약기금 쪽으로 다 넘긴 거예요. 그래서 양도했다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걸 통지했대요. 당신의 빚 탕감시켜버립니다 라고 통지했다는 거예요. 근데 통지를 못 받으신 분도 있을 겁니다. 뭐 주소가 이전됐다든지 아무튼 뭐 여러 가지 사유로 인해서 통지가 안 되신 분들은요, 확인을 하셔야 돼요, 일단. 나의 빚이 탕감이 되는지 안 되는지. 자, 그러한 거를 12월부터 새도약기금 홈페이지를 통해 본인 채무 매입 여부 및 상환 능력 심사 결과 채권 소각 여부 등을 조회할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통지를 받았던 안 받았던 간에 일단 12월부터 새도약기금 홈페이지를 통해서 내 채무가, 내 빚이 없어지는 건지 안 없어지는 건지, 그러면 내가 없어지는 걸로 대상이 됐으면 상환능력 심사가 어떻게 됐는지, 그러니까 내가 일부 갚아야 되는지 아니면은 100% 탕감되는지, 이런 실제 이제는 없어졌는지 아니면 남아있는지 이 채권 소각 여부도 확인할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지금 저랑 같이 이 새도약기금 홈페이지를 같이 가보겠습니다. 그대로 따라 하시면 돼요. 자, 먼저 이렇게 새도약기금으로 오셔야 됩니다. 그런데 이 새도약기금 가려면요, 여러분 되게 까다롭습니다. 여러분 네이버 가셔나 새도약기금 검색해 보세요. 사이트가 나오나요? 안 나와요. 막 이상한 블로그, 이상한 사이트 막 이런 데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잘 찾아가셔야 돼요. 새도약기금.kr인데 여러분 잘 검색하셔 들어가셔서 보셔야 되는데, 그래서 이제는 여러분 위해서 만든 게 민원 팔리잖아요. 예, 민원 팔리. 그래서 만약에 어려우신 분들, 나는 새도약기금 못 찾아가겠다 하신 분들만 이렇게 오시면 돼요. 모바일에서 네이버 가셔서 민원 팔리 검색하시면 이렇게 나오죠. 민원 팔리. 그래서 보이시죠? 자, 여기서 이제 클릭해서 들어갑니다. 그럼 민원 팔리 사이트 여러분의 정보들 모아놓은 거예요. 나옵니다. 쭉 밑으로. 제 얼굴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 요즘에 벌써 이제 가짜 사이트들이 생겼더라고. 자, 그래서 제 얼굴 다 확인하시고 밑으로 쭉 내립니다. 밑으로 쭉쭉쭉쭉쭉쭉 내려. 쭉쭉쭉쭉 내려. 내리면 여기에 옆으로 맨 밑에서 옆으로 살짝 모바일에서 살짝 이렇게 옆으로 넘겨보시면 새도약기금 대출탕감 조약이라고 배너가 있을 겁니다. 그러면 이거를 클릭해서 들어가면 좀 시간 걸려요. 여기가 국정화재가 있었잖아요. 정부 서버가 화재가 일어나갖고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조금 한 5초 정도 걸려요. 클릭하고 나서. 그러면 이렇게 열립니다. 예, 여기 열려요. 그래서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생겼고 새도약기금 나오죠? 이 새도약기금 이렇게 생겼고 여기서 채무조회 누르시면 나의 채무 현황, 심사 현황 이런 거 다 나옵니다. 예, 그래서 여기 가서 확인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절대 보이스피싱이나 뭐 이런 거 여러분 낚이시면 안 돼요. 그래서 정확하게 찾아가시기를 다시 한번 당부드립니다. 자, 향후 계획 가보겠습니다. 이것도 너무 중요해요. 별표 3개. 여정님, 여정님, 저는요, 대부업에서 대출 받았거든요. 여정님, 여정님, 저는요, 상호금융, 그러니까 뭐예요? 단위농협이라든지, 아니면 뭐 신협, 신용협동조합이라든지, 이런 상호금융에서 받은 거예요. 지금은요, 은행과 보험에서 대출받았던 채권은 순조롭게 진행 중에 있습니다. 앞으로, 뭐래요? 앞으로 새도약기금은 이 대부업권 및 상호금융의 협약가입을 적극적으로 독려할 계획이다. 그 뜻은 뭐예요? 아직 안 됐다는 얘기예요. 협의가. 그래서 조금만 기다리면 대부업체에서 받았던 대출과 상호금융에서 받았던 상호금융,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이름 그대로 상호금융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많이 가는 신협이라든지 뭐 단위농협 같은 거 있잖아요. 이렇게 상호금융. 이 상호금융의 협약가입을 적극적으로 독려한다. 여기에 있는 대출도 갖고 오겠다. 채권 소각시키겠다. 이런 얘기입니다.
아직 협약 가입이 활발하지 않는 대부업권에 대해서는 연내 협약에 대한 뭐 우선 선택을 어쩌고저쩌고 해서 대부업권이 협력할 수 있도록 하겠다라고 이제 정부는 밝히고 있습니다. 정부의 계획대로 간다 그러면 대부업체에서 받았던 채권도 빚을 탕감시킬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정말 많이 물어보셨거든요. 여정님, 저는 대부업체에서 받았는데요. 이거 되냐 안 되냐. 현재까지는 안 됩니다. 예, 향후 계획으로 있기 때문에. 자, 아울러 새도약기금은 11월부터 은행 및 민간금융회사 및 공공기관이 보유한 장기연체 채권을 본격적으로 매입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잘 보셔야 돼요. 이제는 은행 및 금융회사, 민간금융회사에 있는 채권을 본격적으로 이제 매입을 하기 시작할 겁니다. 이제는 은행이나 금융회사에 있는 빚, 여러분 받으셨던 거 7년 이상 연체 5천만 원 이하, 이거 은행에서 받았던 빚 11월부터 이제 올해까지 매입을 적극적으로 지금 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탕감이 되는 거죠. 이것도. 그 다음 또 하나가 한편 이렇게 나옵니다. 이것도 별표 한 3개 쳐야 돼요. 잘 보셔야 됩니다, 여러분. 여정님, 저는 억울해요. 뭐가 억울하냐? 7년 미만 연체자예요. 저는 연체자긴 한데 7년 이상이 아니에요. 7년 이상이야지만 탕감이잖아요. 나는 7년 미만인 거예요. 이런 분들 어떡하냐 이거. 이런 분들. 이 형평성 어떡하냐 이거죠. 11월 14일 7년 미만 연체자를 위한 특별 채무조정 프로그램을 나온다고 합니다. 11월 14일에. 자, 이런 분들을 위해서 말이 많을 거 아닙니까? 이런 분들을 위해서, 아니면은 7년 이상 연체됐는데 나는 채무조정을 이행하고 있는 거야. 무슨, 나 똑같이 7년 이상 연체했어요. 그런데 하도 은행이나 이런 데서 조금이라도 갚아라 갚아라 그래서 나는 그냥 조금씩 갖고 있는 거야. 이런 분들 해당 안 되거든요. 이런 분들 이번에 새도약기금 이거 저기 탕감 안 돼요. 대출을 갚는다는 이유만으로 탕감이 안 되는 거예요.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뭐 5천억 규모의 특례 대출 프로그램 출시된다. 언제? 11월 14일에. 자, 요 내용은 또 내용이 깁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제가 또 다음 주에 이 11월 14일에 나오니까 그때 한번 설명드릴 거예요. 너무 중요해요, 이것도. 왜? 7년 미만 연체자 꽤 많으시거든요. 자, 이런 분들을 위해서 채무조정 일부 탕감해 줍니다. 이런 분들 일부 탕감해 줘요. 근데 너무 저는 개인적으로, 아, 그래요. 정보는 여기까지. 자, 여기서 끝납니다, 이제. 예, 여기서 딱 끝이에요. 여기서 정보 딱 끝났죠? 예, 그래서 오늘 새도약기금 드디어 이제 시작됐다는 거 말씀드리겠고요. 우리 여정 가족님들 남으셔서 우리 뒷이야기, 이제 여정 가족님만 남아 계십시오. 우리 뒷이야기 잠깐 해보겠습니다.
자, 우리 여정 가족님만 남아 계셨죠? 자, 제가 새도약기금이라는 게 이제 처음 나온 겁니다, 여러분. 새도약기금. 자, 새도약기금은요, 우리가 새출발기금은 지난 정부에서 만든 거예요. 근데 새출발기금은 소상공인 자영업자를 대상으로 합니다. 근데 새도약기금은 전국민 대상이에요. 전국민 대상으로. 그래서 더 크죠. 큰데 중요한 건 이 새도약기금의 좀 아쉬운 점은 이겁니다. 7년 이상 연체해야 돼요. 7년 이상. 7년 이상 연체해야 되는데 7년 이상 연체하는데 했는데 일부 갚고 있는 분들, 이런 채무조정 이행자거든요. 이런 분들은 이번에 못 들어온단 말이에요. 탕감이 안 돼요. 그러니까 저는 이게 조금 문제가 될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라는 거예요. 이게 돈을 성실하게 갚고 있는 사람들한테는 오히려 혜택이 없어요. 그렇지 않나요? 똑같이 7년 이상 연체했는데 나는 그거를 채무조정 이행을 하고 있는 거예요. 조금씩 갖고 있는 분들이야. 그런 분들한테는 대출을 해주겠대요. 특례대출. 그런 분들한테 특례대출이 필요한가? 라는 생각도 들고, 이분도 똑같이 어려운 사람일 텐데. 그러니까 지금 제도가 좀 아쉬운 게 이게 뭔가 성실하게 뭔가 <laughs> 이 갚는 분들에게 이게 조금 혜택이 있어야, 그러니까 혜택보다는 그냥 그런 분들을 좀 도와줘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물론 이게 나쁘다는 게 아니에요. 새도약기금 필요합니다. 7년 이상 연체 쉽지 않아요. 7년 이상 연체하신 분들은 진짜 아무것도 없으신 분들이 많을 겁니다. 정말 연체하기도 어려워요. 7년 이상 연체하기도. 그러니까 이런 걸 털어버린다라는 의미는 있습니다. 새도약기금은 좋긴 좋은데, 이게 빚을 성실하게 갚는 분들에게 대한 제도도 자꾸 나와줘야 된다는 거죠. 이게 자꾸 이런 식으로 가면 사회 정의상 물론 좋은 뜻이 있더라도 그게 좋은 뜻이 있고 그 다음에 충분히 함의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일단 국민이 받아들이기에는 또 많은 분들이 받아들이기에는 너무 공평하지가 않다 이런 생각이 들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정부가 그래서 이거를 강조하고 있어요. 이 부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실제 정말로. 왜냐하면 이런 문제가 생길까봐. 그래서 특별 채무조정 프로그램도 운영하고 특례 대출도 해준다라고 강조하고 있지만, 제가 봤을 땐 나중에 제가 이제는 요거 11월 14일 전에 설명하겠지만, 조금 이제 예, 참 표현이 좀 어렵지만은 좀 말들이 좀 많을 수밖에 없는 내용인 것 같습니다. 어쨌든 간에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새도약기금이 나쁜 게 아닙니다. 7년 이상 연체자 채권 어차피 못 갚는 분들 그냥 털어버리겠다는, 털고 가겠다는 거거든요, 결국에는. 그래서 사회에 나올 수 있도록 하겠다는 건데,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새도약기금이 우리가 제가 이런 거 안 돼요. 그렇다고 해서 안 되는 것도 아니고 이미 이제는 시작을 했으니까 오늘부터 시작했기 때문에 일단은 잘 어떻게 돌아가는지, 그리고 내가 여기에 해당되는지, 그리고 내가 혜택을 받을 수 있는지, 그리고 내가 혜택 받을 요 부분을 잘 보셔야 돼요. 예, 아마 여기에 또 해당하신 분들 꽤 있을 겁니다. 7년 미만 연체자 여기에 해당하신 분들 꽤 있을 거거든요. 그러면 제가 11월 14일 이전에 이 부분만 따로 떼어내서 이렇게 또 설명드릴 거니까 어려우신 분들 꼭 그 영상 좀 공유해 주세요. 많은 분들에게. 예, 그래서 좀 포기하지 않고 사회에서 다시 한번 사회생활 할 수 있도록 도와줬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정보 여기까지고요. 우리 여정 가족님들 남으셔서 인사하고 마무리 짓겠습니다. 자, 우리 여정 가족님들 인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금요일이고요. 내일 주간지원금 방송 있습니다. 내일 주간지원금 방송, 이게 연말이잖아요. 그랬더니 지자체에서 또 이렇게 또 돈을 또 <laughs> 소상공인에게 또 지원을 하네요. 그래서 임대료 지원도 나왔습니다. 어느 지역 좀 커요, 단위가. 어느 지역은 임대료 30만 원 지원을 합니다. 그래서 내일 정보 꼭 체크하시고요. 우리 지자체 정보니까 지역지원금 잘 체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인사드립니다. 오늘도 내일도 우리에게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오늘도 내일도 우리에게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오늘도 내일도 우리에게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여기까지 여의도 정보맨 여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